지난 이월 육일이었죠. 국산 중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인 천궁 이가 사우디아라비아로 수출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한국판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 이는 적 항공기와 탄도미사일을 모두 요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계약 금액은 약 삼십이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조 이천오백이십팔억 원. 네, 개발이 정식으로 시작된 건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의 일입니다. 케이엠샘 한국형 중고도 지대공 미사일 사업이었어요. 십 년에 걸친 개발과 그 과정에서 여덟 차례의 발사시험을 거친 끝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에 완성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식 명칭도 하늘의 활이라는 천궁으로 개명됐죠. 천궁은 한 개의 포대의 구성이 발사 차량 여섯에서 여덟 대, 다기능 레이더, 그리고 지휘통제 차량과 발전 차량 네 종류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호크와는 비교도 안 되게 단순하죠. 특히 발사대와 레이더가 모두 차량에 직접 탑재되어 운영까지 되는 자주식입니다. 사십 킬로미터라는 사거리 이내에서는 패트리엇보다도 우수한 미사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오 년간 천육백억 원을 투입해 천궁 블록 투 모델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천궁 투예요.
이 천궁 투의 위기가 뭔가요?
이 기본적으로요, 천궁 블록 투는요, 북한이 이천 년대 초반에 보유한 노동이나 스커드 시리즈 탄도미사일에 발맞춰 개발된 모델입니다. 그런데요, 북한은 지난 이천십육 년 사거리 삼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무수단 탄도미사일을 로프트 탄도, 즉 고각 탄도로 발사해서요, 종말 단계의 속도가 무려 마하 칠 이상의 속도를 기록하게 돼요. 그런데 이와 비교해서 당시 우리 국군이 운용 및 배치를 기획 중이던 패트리엇 팩쓰리와 천궁 블록 투 지대공 미사일의 요격 한계는요, 마하 칠 수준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뭐야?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즉, 제대로 요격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수단 위협에 대응, 이천십칠 년에 임명된 해군 출신의 송영무 국방장관은요, 천궁 블록 투 대신에 무수단 요격 능력을 갖춘 해군용 에스엠 쓰리를 세종대왕급에 먼저 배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송영무 국방장관이 고려한 계획은요, 뭐였냐? 일 차로 에스엠 쓰리와 마하 칠 이상의 표적 요격 능력을 갖춘 패트리엇 팩쓰리 엠에스이를 도입해 배치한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어서 이천이십 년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이던 천궁 블록 투 생산을 일단 중단한 이후에 팩쓰리 엠에스이급 성능으로 향상시키고 엘샘 역시 보다 요격 능력을 보강하자는 나름 합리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즉 블록 투 생산 중단하고 팩쓰리 엠에스이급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니까 뭐야? 바로 천궁 블록 쓰리로 넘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엘샘이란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한국형 사드예요. 그러니까 고고도, 장거리 고고도 요격미사일. 요걸 이제 만들자. 이렇게 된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의견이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되면 천궁 블록 투 사업의 중단을 의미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생산을 한참 준비 중이던 업체들 입장에서는요, 천궁 블록 투 사업 중단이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무튼 우리 정부는요, 무수단에 대응해서 주한미군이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었던 사드 배치를 긴급 허가함과 동시에 마하 칠 이상의 탄도미사일 표적을 요격할 수 있는 패트리엇 팩쓰리 엠에스이 육십사 발을 이천십팔 년에 긴급히 발주해 배치합니다. 당시 급조된 방어계획은요, 수도권 하부 지역에 대한 무수단급 탄도미사일 공격은 경북 상주에 배치한 사드를 통해 요격하고, 그리고 사드의 요격거리를 벗어나는 수도권은 패트리엇 팩쓰리 엠에스이를 집중 배치하는 것으로 대응할 계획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당시 한국 공군은 여덟 개 패트리엇 포대를 보유하고 있었고요. 이 중에 세 개의 포대가 수도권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드 배치로 인해 여유가 발생함에 따라 대구 공군기지 주변에 배치된 패트리엇 일 개 포대가 수도권에 재배치됐죠. 이들 네 개 패트리엇 포대에서 각각 열여섯 발씩 총 육십사 발의 팩쓰리 엠에스이를 집중 운용할 계획이었습니다. 특히나 신규 배치된 패트리엇 한 개 포대는요, 북한 잠수함의 에스엘비엠 발사에 대응해 북동쪽을 향해 방열된 상태였습니다. 한국군은 패트리엇 포대가 이십사 시간 연속 작동할 수 없기 때문에 패트리엇과 임무교대를 위해 천궁 블록 투 미사일 포대 여덟 개를 발주합니다. 그런데 이 천궁 블록 투의 엠에프알 레이더는 패트리엇의 에이엔엠피큐 오십삼 레이더와 달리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했기에 굳이 북한 에스엘비엠 잠수함에 대응해 추가로 포대를 배치할 필요성은 없었어요. 그 덕분에 수도권에 배치된 네 개의 패트리엇 포대 임무를 세 개의 천궁 블록 투 포대로 대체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생산 수량이 기존 여덟 개에서 현재 일곱 개 포대로 감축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천궁 블록 투는 더 이상 생산이 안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 시점에 갑자기 구세주가 등장하죠.
구세주가 누군가요?
유에이이가 긴급히 천궁 블록 투를 요구한 겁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었죠. 송영무 국방장관이 직접 유에이이를 방문해 유에이이의 강력한 도입 의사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돼서 천궁 블록 투가 기사회생합니다. 그렇다면 유에이이는 왜 천궁 블록 투를 이토록 긴급히 원했을까요? 사우디와 유에이이는요, 이란이 지원하는 시아파 후티 반군의 예멘 장악을 막고자 이천십오 년부터 전격적으로 예멘 내전에 개입하게 됩니다.
그런데 후티 반군, 이 후티 반군은 예전에 그 예멘 정부의 그 정부군과 협력 관계하는데 사실 이 예멘, 예전 예멘 정부에 있었던 군인들이 많이 후티 반군으로 넘어간 상태예요. 게다가 소련과 북한에서 공급된 대량의 에스에스 이십일과 스커드 탄도미사일을 이 후티 반군이 보유하게 됩니다. 후티 반군은요, 내전에 개입한 사우디와 유에이이에게 경고합니다. 만약 자신들을 공격하면 사우디와 유에이이를 공격하겠다고 이제 위협을 한 거죠. 그리고 실제 사우디는요, 지금까지 최소 백 발 이상의 후티 반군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유에이이는요, 일종의 중립지역인 오만이 예멘 사이에 위치해 탄도미사일 공격에 당장 노출되지는 않았었는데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 구월 사일 예멘 중부 마리브주 사피르 지역의 무기고가 후티 반군이 발사한 에스에스 이십일 전술 탄도미사일 공격을 받아 폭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에이이군 이십이 명이 즉사고요, 중상자 스물세 명도 치료 중 전사하는 참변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바레인군 다섯 명이 함께 전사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요, 사망자 집계가 제대로 안 될 정도로 엄청난 피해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하루 만에 마흔다섯 명을 잃은 유에이이 정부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유에이이는요, 구월 오일부터 사흘간 애도 기간으로 선포했고요. 직접 국왕이 전사자를 맞이하고 장례식을 주관합니다. 이 후티 반군이 사용한 탄도미사일은 주로 북한이 수출한 스커드나 소련제 에스에스 이십일인데요. 이란에서 스커드를 모방해서 만든 조잡한 모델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천 년대 초반에 등장한 패트리엇 팩투 지엠티 미사일로도 충분히 요격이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 이 팩투 생산 라인이 종결돼 버려요. 그리고 심지어 수명 연장을 위한 부품마저도 제대로 생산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유에이이나 사우디 모두 부품을 수급하는데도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심지어 일본에서 팩투 수명 유지용 부품을 도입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우디나 유에이이는 별 수 없이 생산 진행 중이던 패트리엇 팩쓰리 엠에스이를 도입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 패트리엇 팩쓰리의 발당 가격이 약 사백만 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패트리엇 팩, 그러니까 이거 개량형 엠에스이는요, 발당 오백에서 육백만 달러예요. 산유국 입장에서도 엄청난 부담이죠. 사우디아라비아는요, 당시 미국의 안보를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 수 없이 막대한 수량의 패트리엇을 추가 도입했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근데 이에 반해서 유에이이는요, 예전부터 독자적인 방어 역량 강화를 중시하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곧바로 유에이이군은 예멘 내전 등에 참여한 야전군을 보호할 수 있는 저렴하면서도 야전 기동성이 우수한 요격 체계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서유럽이나 미국에는 그러한 모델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이때 유에이이는 한국이 패트리엇 팩쓰리와 동급 성능을 자랑하는 천궁 블록 투를 개발하고 있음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당시 업체 관계자를 통해 천궁 블록 원 미사일의 생산 가격이 약 백오십만 달러 내외 수준이라는 답을 또 얻었어요. 그리고 야전 운영이 곤란한 패트리엇과 달리 천궁은 야전 전개 능력이 아주 우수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이 천궁 블록 투가 스커드급 탄도미사일은 물론 북한의 준중거리 탄도미사일인 사거리 천 킬로미터급의 노동을 요격할 수 있었는데요. 이건요, 유에이이의 최대 적국인 이란의 주력 탄도미사일인 샤하브 쓰리, 이게 샤하브 쓰리가 노동 일 호 복제품이거든요. 이 샤하브 쓰리 요격 능력이 있음도 의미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당시 유에이이는 이란의 샤하브 쓰리에 대응해서요, 고가의 사드를 이천십삼 년에 발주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천궁 블록 투는요, 이 사드하고 연동해서 이 차 요격망을 구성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미사일 가격이 훨씬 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곧바로 이천십칠 년부터 유에이이군 실무진과 국내 방위사업청 및 생산회사 사이에 천궁 블록 투 도입 협상이 개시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뜻하지 않는 암초에 걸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무슨 문제가 생겼나요?
네, 천궁 기본형과 천궁 블록 투는요, 완전히 다른 요격 미사일을 사용하긴 하지만 이 엠에프알, 즉 이 다기능 레이더는요, 일부 장비가 추가됐을 뿐 구조와 성능 면에선 거의 동일한 모델이에요. 그런데 이 레이더에는 뭐가 있냐면 티더블유티라는 게 있어요. 이 진행 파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 진행 파간에서 발생하는 이 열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진행 파간에서 발생하는 이 방사열을 대형 송풍기로 냉각하는 이른바 공냉식 냉각 장비가 탑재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공냉식 냉각 장비도 우리나라 같이 온대 기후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나라가 아무리 더워도 사십 도까지는 안 올라가잖아. 얘가 영상 사십이 도까지 커버가 가능했거든. 외부의 공기를 흡입해서 레이더의 주요 구성품 사이에 흘려보는 방법으로 충분히 냉각이 가능했는데, 저도 예전에 그리스 갈 때 한번 그 중간에 비행기 갈아타느라고 한번 <laughs> 아부다비에 잠깐 들렸었는데, 비행기 딱 내리자마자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laughs> 그런, 그런 더위를 느꼈거든요. 헉! 뭐 이렇게. 이 사막 기후에서는요, 이게 육십 도까지 올라간대요. 이 기기 내부가. 그렇기 때문에 냉각 능력 향상이 필요했었습니다. 또 하나, 사막에 여러분 뭐가 있어요? 먼지가 있잖아요. 이 사막 먼지 때문에 송풍기를 사용한 냉각 방식은요, 상당히 힘듭니다. 왜? 이게 다 끼잖아. 여기. 처음에 이 천궁의 엠에프알을 개발한 한화 시스템 전문가들은요, 외기 온도가 육십 도까지 상승한다고 해도 충분한 공기량을 공급함으로써 충분히 냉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막상 공기 필터를 활용해서 모래 먼지를 걸러내니까 정화된 공기를 대량으로 공급하는 체계 개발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유에이이 역시 공냉식은 안 돼. 송풍기형 냉각체는 필터 뭐 이런 거 해도 이거 안 돼. 냉각 효율 아니야. 우리, 우리가, 우리가 더 잘 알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뭘 요구하냐? 에이사 레이더 있잖아요. 여러분들. 에이사 레이더 보면 수냉식 냉각기가 있거든요. 이거 수준으로 냉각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결이 됐나요?
당시 한화 시스템은요, 엘샘하고 울산 원 배치 쓰리를 위해서요, S밴드를 사용하는 에이사 레이더 및 수냉식 냉각 체계를 개발하고 있었어요. 또한 국방과학연구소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위해서 천궁 엠에프알에 사용되는 것과 동일한 X밴드 에이사 레이더 및 유압식 냉각 체계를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 기술을 활용하면 충분히 천궁 엠에프알 레이더를 에이사 방식으로 재개발한 것이 가능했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막대한 연구개발 및 테스트 비용이죠. 또한 상당한 개발 시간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야? 유에이이가 시간이 없었어요. 야, 빨리 줘, 빨리 줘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왜 유에이이는 왜 지속적으로 이란하고 대립하고 있는다. 여전히 예멘에서 군사작전을 수행하고 있으니까 유에이이는 한시가 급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한화 시스템은 에이사 방식을 다음 중장기 과제로 넘겨버리고 당장은 사막 지형에 대응해서 공냉식 냉각기의 용량을 강화하고 공기 필터 체계를 개선한 천궁 엠에프알을 급히 개발하게 됩니다. 이거를 유에이이의 샘플 형태로 수출했어요. 먼저. 이 다행스러운 점은요, 한화 시스템의 다른 계열사인 한화 디펜스가 유에이이 수출을 위해서 천무 수출했었잖아. 천무 다련장 로켓을 사막형으로 개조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천무 다연장 로켓에서 가장 이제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유압식 구동장치를 해가지고 이걸 들어 올려야 되거든. 이, 이 저기 뭐야, 런처를 들려, 들어 올려야 되거든. 이 발사대를. 근데 여러분들 이 고압식 유압 체계는요, 작동 시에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냉각시키고자 공냉식 냉각 장치를 대폭 개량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냉각 장치가 통과하는 이 관을 굉장히 직선하고 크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고온에서도 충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만든 경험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개량한 걸 실제 유에이이에 보내보니까 사막 지형에서 문제없이 작동했습니다. 아무튼 이때 기술 경험이 천궁 블록 투의 엠에프알 개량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냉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 당시에 경쟁자는 없었나요?
네, 유에이이의 지대공 미사일 도입 사업에는요, 미국의 패트리엇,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의 바락 에잇, 그 다음에 한국의 천궁 블록 투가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딱 보시면 아시잖아. 현실적으로 패트리엇은 비쌌죠. 그 다음에 아랍 정서상 이스라엘제 선택하겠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건 답정너였다. 그럼 왜 이렇게 했을까? 그러니까 유에이이가 협상력 강화하고자 다른 애들 들러리를 세운 거지. 그치? 아무튼 유에이이 수출은 우여곡절 끝에 이루어졌는데요. 이 유에이이 결정은요, 이번 사우디의 천궁 투 수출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줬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전후해서 요, 요 앞뒤 한 삼, 사 년을 전후해서 사우디하고 미국의 관계가 묘해져요. 왜냐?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어, 사우디 언론인 납치 살해 문제, 그 다음에 석유 증산 문제 등등등으로 사우디와 미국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아집니다. 즉 미국과의 관계가 소원해지자 사우디는 미국산 무기의 도입이 갈수록 껄끄러워져요.
그럼에도 탄도미사일이나 순항미사일, 드론 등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우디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의 요격 시스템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구 년 사우디아라비아 남부 아부하 공항은요, 후티 반군의 자폭 드론 순항미사일 공격을 받기도 했고요. 사우디의 국영석유회사 아람코의 유전과 탈황시설 역시 공격을 받아 한동안 사우디는 원치 않게 감산을 해야 될 정도였어요. 이런 상황에서 분명 사우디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유에이이가 삼십오억 달러를 들여 우리나라 천궁 투 도입한 것을 눈여겨봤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선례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참고로 여러분들, 만약에 천궁 투가 실전을 치른다면 유에이이에서 실전을 치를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드하고 이게 다층을 이룰 수 있다고. 이게 왜냐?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 사이에 후티 반군이 또 탄도미사일과 드론을 동원해서 유에이이 아부다비 국제공항하고 정유시설을 공격했었어요. 특히 이십사일과 삼십일일에는 탄도미사일 공격을 했는데 이때 유에이이에 배치된 사드가 첫 실전을 치러서 후티 반군이 발사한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모두 요격해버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드가 요격에 실패한다면 다음 요격을 막는 게 누구예요? 천궁 투거든요. 만약에 요거하고 비슷한 공격을 다시 한번 후티 반군이 유에이이다 한다면 어, 사드가 요격에 실패했다고 했을 때 천궁 투의 첫 실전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사실 국내 방산 전시와는 달리 해외 방산 전시를 가면요, 굉장히 많은 해외 실무진들이 우리의 미사일 체계에 관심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요격 체계 미사일은요, 워낙 고가라 부가가치 창출도 상당히 크다고 하네요. 이번 수출을 통해서 지나치게 고가의 방공체계에 부담을 갖고 있는 나라한테 우리 천궁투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개선점도 필요하죠. 이 천궁, 그 다음에 천궁투가 사용하는 이 엠에프알, 이 다목적 레이더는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무슨 방식? 페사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 천궁이 사용하는 이 페사 방식은요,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던 이천 년대 초반을 기준으로 한다면 최첨단 기술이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페사 레이더의 특성상 정지 모드에서는 레이더 빔의 탐지 및 추적 각도가 제한됩니다. 따라서 회전 모드로 탐지 및 추적이 가능하다고 설계할 수밖에 없어요. 더욱이 이런 페사 방식은 티더블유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진행 파간, 요게 필요하다고. 근데 여기에 고출력 증폭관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이게 열이 굉장히 많이 나요. 이게 수만 볼트의 고전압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페사 방식이 사실 고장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페사 방식 기술의 일부 기술들은요, 어, 미국 등 제조국가에서 수출 통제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스텔스가 적용된 이런 표적이나 아니면 굉장히 작은 표적 같은 거에 대해서도 대응할 필요성이 있어요. 따라서 현재 이 천궁이 또 한 번 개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천궁 쓰리인데 이 천궁 쓰리에서 특히 주목할 것은 페사가 아닌 이제는 당연한 에이사 레이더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레이더 체계를 개발하는 한화시스템 관계자에 따르면요, 기존 천궁 투 대비 탐지거리는 삼백 킬로미터 이상, 탐지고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상 성능을 갖는다고 하네요.
작년 아덱스 이공이삼에서 이 목업이 공개가 됐었죠. 즉 에이사 레이더를 활용하는 천궁 쓰리가 나오게 되면요, 우리가 만든 대공 요격체계가 더욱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제대로 된 요격체계를 만든 나라는요, 미국과 러시아, 이스라엘 등 몇몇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든 천궁 시리즈가 경쟁력을 갖추고 시장에 나온다면요, 그 어떤 K방산 무기보다 효자 노릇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천궁의 대박 소식이 자주 들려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